안녕하세요. 순천 소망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매 물건은 순천시 별량면 봉림리에 있는 토지로 용도지역은 자연 녹지지역이고 지목이 전이고 면적은 332제곱미터로 100평입니다. 용도는 주말 농장용입니다. 위치를 지도로 보면 별량 행정복지센터와는 300m 정도 거리에 있고 순천시 외곽과는 8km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맹지입니다. 매매 물건을 정리해보면 순천시 별량면 봉림리에 있는 토지로 용도지역은 자연 녹지지역이고 지목이 전이고 면적은 332제곱미터로 100평으로 주말 농장용입니다.